세상에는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끌어당길 수 있는 무한한 잠재력이 존재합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이 있습니다. 이 법칙은 우리가 생각하고 믿는 것들이 현실로 나타난다는 원리를 기반으로 합니다. 밥 프록터와 많은 자기계발 전문가들은 긍정적인 사고와 자기계발을 통해 이 법칙을 활용해 목표를 이루고 부와 성공을 끌어당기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오늘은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현실로 끌어당길 수 있도록 돕는 부의 확언 15가지를 소개합니다. 이 강력한 부의 확언들을 일상 속에서 반복하며 하루 5분씩 연습하면 잠재된 부의 에너지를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이 시도를 통해 부자의 한 걸음 더 가까워질 것입니다. 부의 기운이 당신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하루 5분씩 매일 반복하며 부를 끌어당겨 보세요. 첫째, 나는 풍요롭고 성공적인 삶을 살 자격이 있다. 나는 풍요롭고 성공적인 삶을 살 자격이 있다. 나는 풍요롭고 성공적인 삶을 살 자격이 있다. 둘째, 나는 돈과 부를 자연스럽게 끌어당긴다. 나는 돈과 부를 자연스럽게 끌어당긴다. 나는 돈과 부를 자연스럽게 끌어당긴다. 셋째, 매일 나는 더 많은 돈과 기회를 만난다. 매일 나는 더 많은 돈과 기회를 만난다. 매일 나는 더 많은 돈과 기회를 만난다. 넷째, 나는 물질적 풍요를 흡수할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물질적 풍요를 흡수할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물질적 풍요를 흡수할 준비가 되어 있다. 다섯째, 내 삶에는 풍요와 부가 넘쳐난다. 내 삶에는 풍요와 부가 넘쳐난다. 내 삶에는 풍요와 부가 넘쳐난다. 여섯째, 나는 내 부를 관리하고 확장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 부를 관리하고 확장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 부를 관리하고 확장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일곱째, 돈은 내 주위를 감싸고 있으며 나를 따라온다. 돈은 내 주위를 감싸고 있으며 나를 따라온다. 돈은 내 주위를 감싸고 있으며 나를 따라온다. 여덟째, 모든 면에서 내가 원하는 만큼 부를 창조할 수 있다. 모든 면에서 내가 원하는 만큼 부를 창조할 수 있다.
모든 면에서 내가 원하는 만큼 부를 창조할 수 있다. 아홉째, 나는 내 목표를 향해 나아가며 돈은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나는 내 목표를 향해 나아가며 돈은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나는 내 목표를 향해 나아가며 돈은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열째, 내가 원하는 것은 이미 내 안에 존재하며 나는 그것을 끌어당긴다. 내가 원하는 것은 이미 내 안에 존재하며 나는 그것을 끌어당긴다. 내가 원하는 것은 이미 내 안에 존재하며 나는 그것을 끌어당긴다. 11번째, 나는 풍요로운 삶을 창조하는 힘을 가진 존재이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창조하는 힘을 가진 존재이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창조하는 힘을 가진 존재이다. 12번째, 모든 부는 나에게 자유롭고 자연스럽게 흐른다. 모든 부는 나에게 자유롭고 자연스럽게 흐른다. 모든 부는 나에게 자유롭고 자연스럽게 흐른다. 13번째, 나는 부를 받기 위해 내가 마땅히 받을 것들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인다. 나는 부를 받기 위해 내가 마땅히 받을 것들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인다. 나는 부를 받기 위해 내가 마땅히 받을 것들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인다. 14번째, 내가 믿고 집중하는 만큼 부가 내 삶에 찾아온다. 내가 믿고 집중하는 만큼 부가 내 삶에 찾아온다. 내가 믿고 집중하는 만큼 부가 내 삶에 찾아온다. 15번째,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재정적 풍요를 끌어당기고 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재정적 풍요를 끌어당기고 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재정적 풍요를 끌어당기고 있다.